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화력발전과 함께 기후위기의 직격탄을 맞고 있는 또 다른 분야, 바로 자동차 산업입니다. 양적 질적 파급력은 화력발전소보다 더 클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 고용 충격을 막기 위한 사회적 합의가 서둘러 진행돼야 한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강에슬 기자입니다.
2030년 전기차의 비중이 전체 차의 30%를 차지하면 고용 수준이 지금보다 38% 이상 떨어져 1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울산의 경우 내연기관차 부품을 납품해온 부품사 전체 530여 곳 중 150곳 이상의 업체가 사라질 것으로 추정됩니다. 엔진 부품의 경우 80여 곳 업체 전부 문을 닫고 2,800여 명의 일자리가 사라진다는 것이 전문가들 분석입니다.
지역사회 내에서 예를 들면 어떤 일자리를 서로 발굴해가지고 매칭을 잘 하도록 할 건지 이런 것에 대한 논의를 서둘러.
하지만 전기차 전환 과정에서 발생할 고용 충격 관련 논의는 더딘 상황. 현재 정부 계획은 노동자 보호보다 기업 지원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울산의 경우 노사정이 참여하는 자동차 산업 미래포럼이 출범했지만 법적 근거가 있는 협의체가 아니라 한계가 명확합니다. 노동계는 노사정 공동결정법을 제정하고 기업의 산업전환 전략을 노사정이 함께 공유하고 전환 과정에 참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노사정이 공동으로 결정할 만한 법률 제정이라든지 제도 정비를 먼저 하자. 전환지도 작성 과정을 노사정이 협업하고 공유하자.
또 노동자들의 고용 안전을 위한 전환기금 조성과 정부의 부품사 기술 전환 지원 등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KBS 뉴스 강예슬입니다.